리오, 이모 보고 인사해. 인사, 인사. 이모 보고 인사해. 이모한테 인사해. 인사. 그래. 이제 쌀 들어. 들어. 리오 왜 가운데부터 들어? 밖에부터 들어야지. 그렇지. 잘하네. 응. 거기다 놓고. 응. 거기 내려놔. 응. 또 들어. 아이고, 힘 좋네.
이거 언제 한다고?
응.
다 날르면 되는 거지?
예, 예, 예.
저쪽 것도.
응.
내가 들을까? 들어줘? 자, 자, 이거.
자, 번쩍 들고. 아이고, 힘 좋네.
오, 세다.
세다 미워.
내가 내 표.
살살 놔, 리오. 살살. 살살 놔. 아이고, 잘 이쁘게 펴. 리오야, 쌀 이쁘게 펴야지. 이쁘게 펴. 이쁘게 펴. <laughs> 리용이도 빨리 가서 날러. 어, 뛰어.
잘했어, 잘했어. 저기 젊은 하고 저기 우리 쌀 왜?
이쁘게 놔. 아이고, 잘하네. 또 갔다 와, 리오. 응.
아유, 마음은 급한데 들었더니 얼마나 지금 이거 거의 다 와간다는
아이고, <laughs> 너무 무리하지 마셔요.
<laughs> 리오야, 이쁘게 놔야지. 이쁘게 펴서 놔야지. 이쁘게 펴놔. 이쁘게 펴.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들었다가 너무 이쁘게 되잖아. 응?
잘 배워. <laughs> 예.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이쁘게 펴서 놔.
우리 누님 보살님 오셨네. <laughs> 아니, 어떤 차 타고 오셨어? 장로님 차?
어디서 왔어?
그때 가실 때도 생물차 타고 가실 거 아니야?
또 가자, 리오.
뭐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기다? <laughs> 야, 네가 좀 해봐. 오호. 아유, 허리 다쳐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laughs>
아이고야. 이것도 갖고 가야. 안 보여서 나 오늘 안 오셨나 그랬더니 오셨구나. 거기 그만해.
야, 하나 마지막 60개라고 그랬지?
응.
하나씩만, 하나만 넣으면 돼. 이거 아니잖아. 아.
리오 이쪽에다 놔.
이거 어떻게 빼? 그만해, 여기 그만해, 그만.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어떤 거 뺄 건데? 빼야지 뭐.
응. 던져놓고 아니. 리용이, 리오 앞에 나와. 앞에 나와. 리오야, 일로 와. 리용이 여기 서고, 여기 서. 여기 리오 서고. 잠깐만요, 찍을게요. 리오야, 일로 봐. 이제 하나, 둘, 김치. 김치. 웃어주세요. 예, 되셨어요. <laughs> 예. <laughs> 예, 예, 예. 야, 리오, 너 내려와. 너 왜 올라가, 거기?
저 여기 5개만 실을게요.
예.
자, 이거 하세요. 자, 하나, 둘, 셋. 여기 하지 말고. 하지 말고. 자, 이거 하자.
리용이도 가서 날러. 처사님한테 드려.
왜 이거 갖고 오는 거야? 여기 거 아니.
또 아니야.
리오야, 위험해, 일로 와. 리용이 이거 들고 따라가.
리용이 이거 들고 가.
처사님 따라가.
예, 들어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예.